해도 귀가 뭐 들리지만 속으로는 감동도 없어요. 그냥. 그래서 오늘 우리 자신부터 우리 무장합시다.
아멘.
무슨 말씀 전할까 생각하다가, 자, 우리 본문에 보면 강물이 기록 있어요. 성경에 보면 우물이 있고 우물물이 있고 강물이 있고 바닷물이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맞아요.
또 예수님도 우물가의 여인에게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물에 대한 말씀을 하시잖아요.
아멘.
내가 주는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물에 대한 교훈으로 말씀했어요.
아멘.
아멘.
근데 이스라엘 백성을 히브리인이라고 이렇게 해요. 근데 언제부터 히브리라고 이름을 붙이냐면 히브리라는 말은 강을 건넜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인 하면 강을 건넌 사람이다. 또 우리가 영적인 우리에게 교훈 주는 것은 은혜의 강을 통과한 사람, 은혜의 정말 생수의 그 체험을 한 사람, 이런 사람은 우리가 영적 히브리인이에요.
아멘. 아멘.
교회 뭐 몇십 년 나와도 은혜를 체험하지 않고 받지 않는 사람들은 아직도 히브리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강을 건넜다는 뜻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강이 있는데 우리 오늘 본문에도 보면, 자, 강이죠. 강수. 어? 무슨 강이냐? 은혜의 강이에요. 은혜.
아멘.
자, 성경에 보면 은혜의 강, 오늘 우리 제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은혜의 강이 항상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사람이 물을 안 먹으면요, 안 마시면 갈증이 생겨요. 은혜 없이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항상 갈증이 있어요. 갈증이 있으니까 짜증나고 의욕이 상실되고 재미도 없고 만족도 없고 빈들의 마른 풀처럼 광야의 사막길처럼, 그러니까 마음이 메말라지는 거예요. 마음이 메말라지니까 인정머리도 없어지고 인맥도 다 끊어지고 반가운 것도 없고 취미도 없어지고 다른 타인에 대한 애정도 없어지고, 그게 정말 우리 찬송기대로 빈들의 마른 풀, 그런 심령들이 여러분 돼서도 안 되고 또 그런 교인들을 놓고 목회한다는 것은 너무 힘드는 거예요.
네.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은혜 받게 해야 돼요.
아멘.
제가 은혜를 이렇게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은혜 받기 전에 성령을 체험하고 은사를 받기 전에는 목회를 사실 저 어디서 했냐면은 공군 대령으로 계시던 그 목사님이 영등포에 목회하다가 군목에 갔어요. 군목에 들어가면서 그 교회를 사임하게 됐는데 진짜 이 목사님이 아주 남자답고 생김도 잘생기고 설교도 잘하고 마음도 넓고 굉장히 너무너무 훌륭한 분이 목회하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군종으로 들어가시니까 후임자를 아무리 세워봐도 그 교인들이 마음에 일치가 안 돼. 아이 뭐 자꾸 그래도 이분이라도 모시자 반대하는 분이 있고 그러기를 3년 동안을 강단이 비어있는 거예요. 그래 너무 좋은 분 목회한 다음에 후임자가 들어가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 학교에 그 교회에 어떤 그 대학생이 있었어요. 근데 나와 같은 학교에 다니면서 우리는 미션 스쿨은 그때 기독 학생회가 있었어요. 학교 내에. 그러니까 나는 전도사도 아니고 그냥 기독학생 회장인데 설교자가 수요일 밤에 없으니까 나한테다가 저 회장님 혹시 설교 한번 수요일에 해줄 수 있겠습니까?
한번 껐다 켜세요.
그래요.
마이크가 꺼졌네요.
그런데 나는
껐다 켜주세요.
성격상으로 못한다 안 된다 이런 것이 제일 싫어요. 못해도 그냥 할 수 있다는 그런 이런 마음 갖는 것이 참 좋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냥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놓고 걱정이 태산 같은 거예요. 설교를 어떻게 하지? 아, 수요일에 그 교회. 그런데 딱 머리 하나 떠오르는 것이 그때는 저 남대문에 또 종로에 가면 큰 책방이 있어요. 옛날에 우리 대학교 다닐 때는 큰 책을 많이 사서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바꾸기도 하고 그 책 구하러 갔을 때 어느 목사님 설교집이 이렇게 헌거 막 그 목사님들도 설교집 이제 팔아서 헌책도 사니까 거기서 그리고 있어 본 기억이 나요.
네.
아, 거기서 하나 뽑으면 되겠다 해서 헌책점에 갔더니 진짜 목사님들의 헌책이 설교집이 있어. 그거 하나 뽑아가지고 막 원고 쓰듯이 단단 외우고 여기서는 올리고 내리고 크게 하고 쳐다보고 마침 이제 그때 학교 다닐 때 변론부라고 지금은 웅변부죠.
예.
그때 다행히 그것을 이제 했었어요. 그러니까 막 이 웅변은 내용보다 표현으로 사람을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막 거기서 내가 설교하러 봤더니 기가 막힌 거예요. 새파란 청년이. <laughs> 아, 무슨 설교할까? 그 훌륭하게 목회하던 목사님 계신데니까. 그래서 웅변 자세를 취했습니다. 딱 서가지고 그래서 성도들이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사랑하는 여러분, 생활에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도들이 뭔가 하고 그러더니 다음에 한 번만 더 와달래요. 그래서 또 예했지요. 그랬더니 그 설교하러 간 것이 그 다음부터 주일에 자꾸 가게 된 거예요.
아멘.
학생이 전도사도 아닌데.
아멘. 예.
그랬더니 아니 전도사라고 자꾸 불러요 나를.
자제.
어? 전도사도 아닌데. 그래서 할 수 없이 전도사 고시라고 뭐 절차를 또 밟고 어쨌든 처음에 그래서 기분으로 하면은요 언젠가는 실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막 그때 뭐 님자도 붙여주고 전도사님 막 하고 뭐 차도 주고 뭐 그러니까 굉장히 막 뭐가 기분 좋더니 진짜 목회 생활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제 그 다음에 절차를 밟고 세월 보내고 하니까 다 그 담임을 이제 전도사로 목사님 심한 곳에 담임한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너무 싸우니까 우리 싸우지 말고 저 아주 자격 없는 저 청년 하나 길러서 그냥 싸우지 말고 그냥 우리 목회하자. 이게 안 싸우려고 서로가 이 사람 저 사람 막 경쟁하니까 그냥 자격 없는 저 하나 기르자. 그래가지고 있었던 것이 담임이 됐는데 딱 해보니까 여러분 성령 없이 새벽 기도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그때는 막 새벽 기도 4시 반에 새벽 기도를 해요. 거기서 아침 일 나가야 되니까. 이 저녁 되면요. 나는 그때 FM 라디오 방송밖에 없잖아요. 그걸 좋아해가지고 그게 도취돼가지고 새벽 1시, 2시까지 듣다가 4시면 일어나야 되니까 4시 반 새벽 기도 해야 되고 너무너무 힘들고 누우면 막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나 한평생 새벽잠 못 자고 이걸 어떻게 내가 막 그 생각이 나고 어쨌든 뭐 여러 가지로 나중에 사표를 냈어요. 했더니 막 그냥 이제 고운정 미운정 다 들어가지고 <laughs> 있는데 그래서 삼각 용산으로 와가지고 삼각지 있는데 우리 집으로 옮겨가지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매를 무척 맞았습니다. 이유도 없이 막 그냥 나중에는 어느 정도로 그 용산보건소에서 치료하다가 안 되니까 나중에 이제 도저히 못 살리게 되니까 집에서 그냥 오지 마시고 그냥 수고만 하시니까요. 그 이제 이따가 죽으라는 거예요. 받아주지도 않는 거예요. 유일하게 용산 보건소밖에 치료받을 곳이 없는데 그때 내가 젊은 나이에 이대로 내가 죽자니 차라리 내가 새벽잠 못 자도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거라고.
아멘.
그래서 그때 막 살리만 주시면 내가 순종했다고 막 저는 어느 집회 가서 은혜 받은 거보다 막 거기서 살리만 주면 이 몸 바치겠다고 막 얼마나 부르시고 그러다가 사실 막 방에서 성령의 불을 받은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 저기가 있어요. 아멘.
그때 미꾸라지 소금 집어넣을 때 팔딱팔딱 뛰듯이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이리.
네.